안녕하세요. 노란신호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포스코 엠텍이라는 종목인데요. 앞으로 이 회사의 가치가 어떻게 평가가 될지, 주가가 상승하거나 하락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차트 분석이나 보조 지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일단은 이 종목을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이 종목은 금속 관련해서 이제 포스코 계열사고요. 뭐 이름이 포스코라는 이름이 딱 들어가죠. 어쩌다 보니까 요새 자꾸 이제 업로드하는 영상이 포스코에 관련된 영상을 이제 이 회 연속 올리게 됐는데, 오늘 이제 대창이 이제 구리 그 금속 구리, 구리값이 상승하면서 많이 올랐죠. 오늘 이십칠 퍼센트인가 이십팔 퍼센트까지 가고 이십일 퍼센트 정도로 마감을 하였는데요. 그래서 이제 금속 이제 소, 소자재 쪽이나 이제 소부장 쪽이 아무래도 이제 강세이다 보니까 어 그쪽으로 지금 눈길을 한번 돌려서 종목을 찾다 보니 어 포스코 엠텍이 어 주가가 눌리고 눌림목에 있고 조정을 하고 반등할 준비를 하고 있길래 한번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은 종목 개요를 먼저 해드릴게요. 어 시가총액은 삼천오백구십칠억 정도 하는 회사고요. 어 지금 영업이익은 흑자를 내고 있는 회사고, 어, 쿼터별로 보셔도 흑자를 내는 회사고요. 기업 정보를 한번 간단하게 분석을, 기업 정보를 간단하게 보시면 철강 포장 및 철강 부업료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포스코 페로망간 공장, 동판 제공장 위탁 운영하며 해당 역량을 확대하고 있음. 동사와 밀접한 관계를 맺는 철강 산업은 원재료 가격 급등, 중국발 과잉 생산, 대내 불확실성 확대 등 삼중고의 어려움을 겪고 있음. 포스코의 조강 생산량 및 제품 판매량이 각각 구백사십구만 톤, 팔백팔십구만 톤으로 당초 예상하였던 수준을 상회하였고 탈산 제롤 마진도 개선되었습니다. 어, 영업이익은 아무래도 이제 감소가 다 됐죠. 아무래도 저희가 코로나로 경기 악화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건설 경기도 많이 죽었죠. 철강 업황이 어려운 상황에서 전방 산업으로의 공급 계약이 갱신됨에 따라 동사의 이익 수준은 전분기 대비 낮아진 것으로 판단. 아무래도 이제 value 가치로는 이 원자재 쪽은 경기가 악화되면 악화될수록 이제 건설 경기나 뭐 이제 수출 산업이나 이게 경기가 전체적으로 다 악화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눌려 있는 상태로 보시면 됩니다. 차트를 보시면 의미 있는 상승세 이제 상한가를 두 번을 치고요. 그 자리를 이제 돌파했었던 자리가 삼월 사일 날 저가 자리가 팔천백칠십 원, 의미 있는 매수세가 들어오고 했었던 자리가 팔천백칠십 원에서 라인을 그리면 그 자리에서 반등을 하고 사월 십사일 날 뉴스가 하나 나왔죠. 포스코 엠텍, 포스코 사만 삼천 톤 리튬 추출 기술 검증을 마치고 상용화 사업을 본격 추진한다는 소식에 포스코엠텍이 강세다. 어, 이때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였고 그 다음날 갭상승을 하고 나서 그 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주가는 떨어졌었죠. 이게 저희가 이제 트랩이라고 하는데 어제까지 그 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주가는 떨어졌었는데 오늘 팔천육백사십 원에서 삼 분봉을 보시면 팔천육백 원 자리를 계속 올 때마다 매수세가 들어왔죠. 그러니까 이 밑으로는 떨어지는 걸 누군가 지지하고 있다 라고 판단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주가는 조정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 이 자리에서 지금 보시면 저점을 찍고 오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을 못했죠. 이걸 누군가 눌렀다고 볼 수 있는 의미 있는 좌표가 뭐냐면 알에스아이는 과매수가 실질적으로 계속 매수세는 늘고 있는데 주가는 다시 오 퍼센트밖에 상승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누군가 주가를 누르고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박스권을 한번 그릴게요. 박스권을 그렸을 때 주가는 아직은 이 박스권에서는 바닥권을 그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주봉상에서 보시면 박스권을 똑같이 만들고 있는데 누적 거래량 오비브이선을 보시면 매수량은 줄지 않았는데 주가는 올라가지 못하고 있으므로 누군가가 계속 주가를 누르면서 아래권에서 저점에서 주가를 매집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도 매수 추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주가는 지금 조정을 하고 매집을 하고 있구나, 이 가격대에서 매집을 하고 있구나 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고요. 월봉상에서도 보시면 박스권을 똑같이 그리면 이렇게 박스권을 그릴 수가 있죠. 박스권을 그리면 요 라인 팔천육백사십 원 라인에서 아, 주가를 누가 매집하고 있는 피뢰침이 많이 보이고, 주가 누적 거래량 오비브이선에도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매수량은 늘었는데 주가는 오르지 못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매수를 계속 하였는데 주가가 계속 내려가요. 그러면 누군가가 그 주가를 계속 받아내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아, 누군가 매집을 하고 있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 있는 거죠. divergence가 발생을 하죠. 강한 divergence는 아니지만 주가량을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 과매수, 과매도를 판단하는 알에스아이는 계속 상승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stochastic을 보시면 주가는 엔일 기준 최하점은 아니지만 바닥권 쪽으로 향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자리를 여기에서 이제 매수 타점으로 보시되 비중을 많이 하지 마시고요. 주가는 더 팔천백오십 원을 다시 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거기서 이 차 매수 타이밍을 볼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은 비중을 많이 실지는 마시고요. 비중을 적당하게 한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사이로 매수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주가가 나중에 하락을 하였을 때를 대비하여서 전 저점인 팔천백오십 원으로 다시 내려갈 가능성을 대비하여서 거기서 이 차 매수 타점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비중을 많이 실으시는 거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서 중장기로 봤을 때는 이 종목은, 어, 일 차 매도가는 구천팔백 원이나 만 원 선에서 일 차 매도를 하시고요. 나머지 부분은 보유자의 영역에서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적으로 제가 이제 여기서 정리를 해드리면 이연상을 가고 조정을 하면서 조정하고 저점을 찍고 사월 이일날 의미 있는 호재 뉴스가 나오면서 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였는데 트랩을 발생하면서 주가는 다시 조정을 하였죠. 근데 오늘 매수량이 들어오면서 그 자리를 지지하는 십자 도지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어, 이제 매수 타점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팔천백오십 원을 다시 보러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팔천백오십 원을 가거나 의미 있는 거래량 매수세 수급이 나오면 거기서 이 차 매수를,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시드를 조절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